입니다. 엘젠아이씨티는 인공지능 관련 사업을 하고 있고요. 롯데시네마 그리고 엔에스홈쇼핑, 웹투어 등 민간 사업이랑 그리고 공공기관 사업 쪽으로 챗봇 관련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음성 기술 인식 기반으로 해서 롯데시네마, 엔에스홈쇼핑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고객 요구사항에 맞춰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티켓 예매 그리고 팝콘 구매 이런 부분들을 키오스크에 한 번에 영화 예매나 팝콘 구매를 가능하도록 하는 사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롯데시네마에서 영화 예매 그리고 팝콘 구매 같은 결제 부분이 있는데, 저희가 음성인식 기술을 구현해서 한 번에 이제 빠른 예매가 가능하도록 구현한 사업입니다. 줄을 서지 않고도 태블릿 키오스크에 가서 보고 싶은 영화를, 예를 들어서 뭐 알라딘 성인 한 명 가장 빠른 시간, 이렇게 짧게 말을 한 문장으로 하게 되면은 영화 예매, 그리고 시간 선택, 그리고 좌석 선택이 한 번에 처리가 됩니다. 추후에 스물두 개 롯데시네마 전국에 확산 예정이고요. 지금 현재로는 롯데시네마 건대입구점에 키오스크 스물두 대가 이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엘젠아이씨티는 이제 공공기관 그리고 민간기업 위주로 사업을 진행 중에 있고, 그리고 챗봇이나 그리고 상담 콜센터, 유통 분야까지도 사업을 확장할 계획입니다. 이제 인공지능 부분이나 자연어 처리 부분이 모든 분야에 다 적용할 수 있는 기술로 이제 발돋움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쪽으로 고객 요구사항에 맞게 기술을 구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 잘 하시고 좋은 성과 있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